아, 근데 그때 이후로 조씨 가문을 찾는 중이라던데.
아, 이게 어떻게 되냐면 조나단이라면 제가 조씨인 줄 알아요. 네. 왜냐면 애들이 저를 조나단이라 부르는 애들이 한 명도 없어요. 나다나, 나다나 다 이렇게 부르니까.
그렇게 부르는구나.
그래 보니까 이제 급식 아주머니께서는 이제 저 이렇게 궁금해하셨나 봐요. 그래서 제가 애들을 피방 날고 있는데 나다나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혹시 그 어디 조씨야? 뭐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진짜 당황을 해가지고 뒤에 친구가 있는데 가야 되는데
나 미치겠다.
가야 되는데.
제가 그 얘기를 듣고 아 지금 진짜 찾아야 되겠구나. 그래서 지금 찾고 있어요.
아, 제시가 사전 인터뷰할 때 피부결 이런 거를 자꾸 만져보라고 작가들한테.
아, 만져봐. 아니, 진짜.
굉장히 자신 있나 봐요.
아, 이게 왜냐면 사람들이 태닝을 많이 하니까 되게 건조해 보이나 봐요. 근데 만지시면요, 안 그래요.
실것 같다.
그래서 그 우리 아니야, 우리 엄마가
평소에 관리해요? 원래 좋은
타고났구나, 피부가.
네.
피부가 근데 진짜 좋아요.
네, 그리고 제 엉덩이도 만지면요, 애기 엉덩이보다 더 좋아요. 여기 다. 여기.
피부 관리 따로 안 하는?
피부 관리도 안 해요.
나 지금 습진 나가지고 이건 어떻게?
이거는 안 몰라 잘.
이 사람 타고난 사람이야.
계속 빠져.
피부과 가야지.
저기.
부터 가볼게요. Up, down, up, down, down.
Down, up, One, two, three, One, 둘, 셋, 넷, 둘, 셋, 넷.
four. 이게 원래가 허리가 아픈 춤이 아닌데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잘하시는데?
생각보다 괜찮았던 것 같은데.
Up부터 가볼게요. Up, down, up, down, up, down.
Down,
손을 하나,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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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하나.
여기 두 번, 여기 한 번. 하나, 둘, 셋, 넷. 둘. 비슷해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아니, 여기를 치지 마시고.
여기 아니고요.
이렇게 얼굴 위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어떻게 하면 이렇게 돼?
비슷해요.
어떻게.
그래서 혹시 여기서 발까지 해보실 수 있으시겠어요? 하나, 둘, 둘, 넷.
셋, 넷.
반대로. 셋,
넷. 지금 발만 하세요. 지금 발만 하세요. 아니, 발만 해볼까요, 발만? 하나, 둘, 셋, 넷. 여기다가 바운스만. 셋, 넷. 하나, 둘, 셋. 네, 거기서 손을 하나, 둘, 셋. 셋, 넷.
생각보다 더 대단하신 분이었어. 생각보다 빨라요.
여기부터 갈게요, 여기부터. 판타스틱 네. 다시 한 번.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이게 발이 좀 어려웠어. 이건 좀 낫지 않을까? 이거?
아, 그거?
이건 좀 낫지 않을까? 그만해. <laughs> 아니야. 발은 이번에 같이 나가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상태에서 다 바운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전체적으로 몸을 숙인 상태에서 하시면 돼요. 너무 많이 올라오실 필요 없어요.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의 발, 발, 발. 발하고
한쪽으로 부채질 해주세요, 이렇게.
맞아, 맞아. 맞아. 맞다, 맞다. 그러면 다 같이 한번 판타스틱 베이비로 하고.
네, 마무리를 나나나.
여기부터요.
처음에는.
Wow, fantastic. 자, 여기부터 갈게요. 아니, 여기. 아니, 여기.
됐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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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아, 네, 네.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아, 네, 이게.
이런 못생긴 게 어디서. 야, 이게 뭐야? 선배, 내가 어떻게 네 신랑이야? 어? 아이고, 깜짝이야. 뭘 봐요? 뭘 봐요? 아이고, 아이고. 아, 이거 왜 봐요? 아, 살 빠지. 나 무슨 고양이인 줄 알았어. 어휴, 씨. 아유, 마지막에 벌써 두 번 했지, 형님.